응? 모나리자 도난 사건!
음, 오, 철규!
걱정 마! 손들어!
오, 뭐야? 들켰네.
그만둬!
오, 위험 위험. 그런 거 겨누지 말라구.
어? 어? 이 녀석!
어림없다구. 뱀! 그림은 다 내 거. <laughs> 에요, 악태오님, 나 지금 그림 훔쳤어요.
잘했다. 이제 또 다른 명화인 모나리자를 훔칠 때다. 모나리자를 훔쳐 부두로 가라, 픽처맨.
오케이, 걱정 마십시오.
우와, 사람들이 모나리자를 보러 엄청 많이 왔어.
그러니까 너무 기대돼. 이제 삼십 분만 기다리면 모나리자가 공개될 거야.
근데 모나리자가 그렇게 대단한 그림이야?
모나리자를 몰라? 어이가 없군.
뭐? 그러면 넌 모나리자를 알아?
당연하지. 모나리자는 르네상스 시대의 거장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고의 걸작이다. 모나리자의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화풍은 시대를 앞서간 것으로 평가되지. 난 모나리자를 보는 걸 아주 기대하고 있다. 교양 없는 너와는 달라! 아, 아, 이 녀석! 뭐 하는 거야?
아, 아, 미안 미안. 깜빡 졸았어. 설명이 너무 지루해서 말이야.
뭐라고? 지루해?
아무튼 모나리자가 대단하다는 거잖아. 알았어, 알았어.
기껏 설명했더니 귀찮다는 듯 말하지 마! 빨리 사과해라, 볼트!
왜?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 녀석이 끝까지!
어, 어, 아, 어, 어, 아, 아,
어?
나가! 아이고, 아,
너 때문에 쫓겨났잖아!
헤, 먼저 시끄럽게 떠든 건 너야! 너 때문에 모나리자도 못 보게 생겼다!
아, 아, 아하!
어?
에이, 걱정 마. 나한테 방법이 있어.
어? 방법?
들어갔어요?
여기 티켓이요.
어? 어? 어?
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 자기, 어? 자기야, 무슨 문제 있동? 빨리 들어가다.
아니야, 아니야.
응?
어서 들어가자고.
어?
하하하하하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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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성공이다!
아, 까, 깜짝이야. 너희들 어떻게 들어왔어?
뭐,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에.
자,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이 너무나 기다리시던 모나리자가 공개됩니다. 우와, 드디어!
우와, 정말 멋지다!
진짜 꿈만 같아.
과연 세계의 명작이군.
응? 와우, 모나리자.
뭐, 뭐, 뭐야?
오, 구경꾼들이 많은걸.
거기! 모나리자에서 당장 떨어져!
음, 이거나 받으시지.
아, 저게 뭐야? 미니 특공대!
꼼짝 마!
오, 난 이만.
어? 모나리자를 도난당했어. 본부로 가보자.
사령관님, 방금 버그단이 모나리자를 훔쳐갔습니다.
뭐라고? 모나리자를? 아, 자, 잠깐.
어?
아, 다행이구먼. 아직 훔쳐가지 않았어.
사령관님도 명화를 보관하고 계셨나 봐.
그건 무슨 명화인가요?
정말 힘들게 그린 나의 초상화다.
네?
어? 아니, 이럴 수가. 제군들, 그림 도둑 픽처맨이 모나리자 밀수를 위해 지금 부두로 향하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픽처맨이 밀수선에 타기 전에 체포하고 모나리자를 되찾아오도록.
네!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변신!
변신!
Justice power on!
볼트!
sammy!
맥스!
루시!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Wow! Good! 딱 맞춰서 왔군.
꼼짝 마!
경찰!
꼼짝 마!
작전 변경!
어? 어? 이런, 놓쳤어!
괜찮아?
아, 얄미운 녀석! 어? 어? 어?
잘했어, 맥스.
응?
자, 체포하자. 픽처맨,
널 체포한다!
일어나라, 픽처맨!
우리도 헤드캅으로 상대한다. 배틀캅 출동!
Justice power on!
배틀카!
자, 가자! 야!
아이언 런처 발사! 채!
노란색은 전기! 빨간색은 불! 파란색은 물!
아, 우리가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어!
<laughs> 다신 보지 말자고! <laughs>
빨리 수면 위로 나가야 해!
물속에서 기동할 수 있는 마린캅으로 상대한다! 마린캅 출동!
마린카!
마린캅 터보스크류 가동!
아니, 이럴 수가!
자, 마린캅의 힘을 보여주마! 이제 끝내주마! 야!
범인 검거 완료! 미니 특공대가 모나리자를 되찾아왔어!
역시 미니 특공대야. 미니 특공대 최고!